안녕하세요. 라인이에요. 아사나염 나시 원피스 입었어요. 면 지짐이 느낌 나는 원단이에요. 여름에 엄마들이 이런 팔 내놓기 약간 민망하신 분들은 반팔 같은 거 입고 이런 거 하나 탁 걸쳐 입으면 너무나 좋을 그런 나시 원피스예요. 덧입는 나시 원피스죠. 옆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텄어요. 저는 안에 마 나시 원피스에다가 입었어요. 이제 여름 때는 이렇게 더우니까 이런 나시 이렇게 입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약간 저도 팔이 굵은 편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찍어봐요. 이렇게 입고 뭐 가디건 하나 걸치셔도 되고 아니 이렇게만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팔이 굵은 편인데 이렇게 과감하게 입어보았는데 시원하네요. 나염도 시원하고 원단 소재도 시원해서 한여름에 입기 아주 좋은데요. 기장이 길고 분위기도 있습니다. 여름에 이렇게 시원하게 하나 입고 나가시면은 아주 좋은 원피스예요. 이렇게 조끼식 나시 원피스에다가 우리 샤인와리 입어보았습니다. 안에 그린색 나염이 시원한 데다가 제가 망사 이렇게 샤인 와리를 입었는데 분위기가 한층 더 고급스럽고 시원해 보이네요. 나시 원피스랑 이 샤인 와리랑 이렇게도 잘 어울리네요.